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나무 기술 한번 분석 한번 해볼게요. 월봉상으로 이십일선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이십일선 잘 지지를 받고 한번 쫙 올렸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이십일선 깨져버렸었는데 다시 조정을 잘 받은 다음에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 버렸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이 이십일선 이 뚫었던 이 자리, 여기 깨졌던 이 자리, 이천오백 원대 여기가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를 계속 지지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가격대 종가상으로 이천오백 원대 계속 지지해 준다 그러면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종가상으로 삼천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죠. 삼천백오십 원. 월봉상으로 보겠습니다. 월봉상으로 계속 볼게요. 매수세가 이번 달에 쫙 올려가면서 이천오백 원대 했더니 애들이 삼천 원대 이상으로 올라갔죠. 주봉 차트 볼게요. 주봉 차트. 자동 추세선, 녹색 추세선 이것도 잘 보십시오. 이런 추세선 만약에 이번에 삼천백 원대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잘 지지받고 올라간다 그러면 이 가격대까지 올라갑니다. 삼천 지금 백오십 원이잖아요. 삼천백오십 원 여기를 종가상으로 계속 잘 지지하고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이 가격대 삼, 사천육백 원대까지는 올라간다는 얘기겠죠. 단기간으로 주봉상으로, 아, 중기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는 얘기겠죠. 이런 식으로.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 일봉 차트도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죠. 자동 추세선 여기를 지금 잘 지지를 받으면서 조정하면서 올라갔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가격대까지는 무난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 일봉 차트로는 백이십일선 중요하다 했습니다. 여기를 뚫고 올라갔죠. 지지받고 잘 뚫고 올라갔습니다. 얘가 떨어졌던 자리 백이십일선. 자, 종가상으로 보십시오. 종가상으로 지금 삼천백 원대인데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여기가 뭔, 어디, 어디 자리냐. 여기를 보십시오. 백이십일선. 이렇게 해서 두 번이나 깨졌던 자리입니다. 거기까지는 잘 왔어요. 오늘 얘가 보십시오. 오늘 얘가 삼천백 원대를 어떻게 종가상으로 지지를 잘 해주느냐, 아니면 지지하면서 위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좀 횡보하느냐, 아니면 맞고 떨어지느냐, 그걸 종가상으로 오늘 잘 보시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얘가 삼천백오십 원을 잘 지지하면서 위에서 계속 며칠 동안 놀고 있다. 그렇다는 얘기는 거의 사천팔백 원대까지는 무난히 올라간다는 얘기고요. 만약에 얘가 종가상으로 계속 떨어진다, 삼천백오십 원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한다는 얘기는 다시 어느 가격대, 이 오일선 삼천 원대, 그 다음에 삼천 원대 지지력 테스트를 다시 한다는 얘기겠죠. 오일선 올라오고 삼천 원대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다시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를 잘 통과를 한다 그러면 다시 올라가겠고, 만약에 이 지지력 테스트도 통과하지 못한다 그러면 다시 백이십일선 지지력 테스트를 하러 내려오겠죠. 그래서 얘기는 다시 이천육백 원대까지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천육백 원대 지지력 테스트를 하러 내려온다는 얘기겠죠. 이 가격대, 이 가격대. 나무기술 만약에 오늘 종가상으로 계속 삼천백오십 원을 지지해주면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인다 그러면 사천팔백 원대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한다 그러면 삼천 원대, 그 다음에 이천육백 원대 지지력 테스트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매수세가 사 일 동안 나왔죠. 하나, 둘, 셋, 네 개. 그러면서 올려버렸어요. 이천, 이천 원대에서 지금 삼천 원대까지 거의 오십, 오십 퍼센트 올랐죠. 오십 퍼센트. 종가상으로. 이 밑에서 보시면 보십시오. 이 밑에서 이천이백 원이 지금 삼천오백 원대까지 갔다는 얘기예요. 급하게 올라갔죠. 사 일 동안 이렇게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밑에서 하시는 분들이 어, 많이 올라갔다 생각했으니까 밀어버리겠죠. 좀 윗꼬리가 달렸겠죠. 그렇지만 누누이 말했다시피 삼천백오십 원 종가상으로 잘 보십시오. 그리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조일 알미늄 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으로 보시면 신규 상장한 다음에 안전 패턴으로 갔다가 다시 쭉 올려버렸죠. 그 다음에 다시 또 확 밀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바닥을 기면서 다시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자동 추세선이 중요해요. 녹색선 항상 자동 추세선을 잘 보십시오. 이 선을 타고 계속 어쨌든 떨어져도 다시 이 선을 다시 복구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조일 알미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자동 추세선 위에 있기 때문에 위에 가져가시는 분들은 이 올라간 것을 즐기시면 돼요. 즐기시면 되는데 만약에 조일알미늄이 좀 안 좋아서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이 자동 추세선 가격대 이 부근에서 천천히 매수하시면 어느 순간 다시 또 올라간다는 얘기겠죠. 과거 데이터를 통하면 이 자, 이 데이터를 통하면 얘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쨌든 녹색선, 이 자동 추세선 사십오 도 각도로 계속 타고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떨어져도 올라가고 위에 올라가도 좀 내려, 내려, 내려오면 적당히 조정을 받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으로 어떻습니까? 월봉상으로 이십일선 계속 지지를 받고 올라가죠. 만약에 조정을 받아도 얘가 이 이십일선 월봉상으로 이십일선 이천사백 원대 이천오백 원대 여기를 종가상으로 계속 지지해준다 그러면 들고 가보시는 게 맞고요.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이십일선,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크다, 이게 크면 좀씩 좀씩 매도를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이십일선, 이십일선을 계속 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만 계속 지지를 해준다 그러면 계속 들고 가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가겠죠. 이십일선을 지지를 계속 해준다는, 지지를 계속 해준다는 가정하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겁니다. 월봉상으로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단타하시는 분들 보겠습니다. 단타하시는 분들 백이십일선 중요하다 했습니다. 백이십일선 깨진 자리 한번 볼게요. 이때 한번 깨졌고, 그죠? 이때 깨졌고, 백이십일선이 깨졌죠. 올라갔다가 다시 여기선 지지받아주고, 다시 지지받아주고, 이 깼던 이 자리, 자리를 잘 조정받고 한 번에 올려버렸어요. 여기서 그만큼 다 잡아먹고 올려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여기 자동 추세선 한번 맞고 떨어지고 다시 밑에서 자동 추세선 지지해주고 있죠. 보시면 자동 추세선 잘 지지받는 자동 추세선 한번 보십시오. 이 가격대죠. 이 가격, 이, 가, 이 자동 추세선, 이 자동 추세선을 깨지 않는다 그러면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올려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동 추세선 근처에 있잖아요. 그죠? 여기 잘 지지받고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백이십일선도 지지를 잘 해주고 있고, 그렇다는 얘기는 들고 가 보십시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삼천이백 원대 여기가 전고점인 여기가 조금 부담스럽죠. 왜? 여기서만 가면 계속 피뢰침이 나오니까. 종가상으로 삼천삼백 원대 여기를 강하게 뚫고 그 다음에 여기 가격도 강하게 한번 뚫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는데 삼천삼백 원을 종가상으로 계속 지지를 해준다. 그러면 이 자동 위에 있는 자동 추세선 자리 여기까지는 다시 한번 가볼 만한 자리입니다. 월봉상으로도 괜찮고요. 일봉상으로도 지금 밑에 백이십일 선 잘 지지해주고 자동 추세선도 잘 지지해주고 있고, 그렇다는 얘기는 무서울 게 없죠. 그렇다고 많이 사지는 마시고요. 장이 안 좋으면 이런 것도 한번 확 밀어버릴 수가 있어요. 좋은 자리이긴 하지만 항상 몰빵은 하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적당한 가격 이 정도에서 내가 감당할 만 해보겠다. 대신에 지금 중요한 자리 삼천삼백 원대 종가상으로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에는 못 뚫고 올라갔죠. 이번 주에 종가상으로 뚫고 그 다음에 조정을 잘 받는다. 그러면 조금 더 사보시기를 바라고요. 일봉 차트로, 일봉 차트로 보셔도 지금 매수세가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고 괜찮죠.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베팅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